우리 추추가 저희 방에 잘 들어올 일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한 자리 차지하고 있는 게 추추가 <laughs> 비 오는 그 빗소리를 엄청 무서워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지금 빗소리 듣고 놀래가지고 또 왔어요. 용과 쉐이크 만드는데 용과는 진짜 아무런 맛이 안 나기 때문에 바나나를 추가했습니다. 색깔이 이렇게 예뻐요.
Very strong color. Pilit. Sticky rice.
시장 왔다가 저는 이거는 한국의 그 찹쌀 도너츠 똑같아요. 여기서는 한 개 5페소?
어.
응. 5페소.
She give me one free.
Free?
So five. So five.
야, 이거는 어떤 스타일일까요?
No, my rosary.
애들 학교 준비물 묵주 사러 왔어요.
To return this.
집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만 진진 얘기 좀 할게요. 어제 진진을 만나고 왔는데 그 진진이 공립 선생님 됐다는 게 여기서 얼마나 큰 의미냐면은 정말 개천에서 용난 거예요. 진진 동네에 플랜카드 걸릴 일입니다. 필리핀에서 대개들 임용은 공부 좀 열심히 하면 붙겠죠. 근데 보통은 거기까지예요. 어제 말했다시피 임용 패스하고 사립 몇 번 돌다가 사립학교 월급이 그 가사도우미 수준이거나 그보다도 못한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경제 사정 때문에 콜센터로 옮기게 되고, 한 번 콜센터로 옮기면은 그래도 거기서는 35만원, 뭐 40만원, 많게는 45만원 이렇게 받으니까 어느새 자기의 꿈이었던 공립교사 꿈은 잊어버리고 당장에 돈을 벌어야 되니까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콜센터에 쭉 정착하거든요. 이게 이제 일반 서민들, 보통의 임용 패스한 애들이 밟는 코스고, 또 부잣집 딸이 임용 패스한 경우는 조금 달라요. 조금 있는 집 애들이 임용 패스를 하면은 월급 따위는 이제 신경 안 쓰고 집에서 지원 받으면서 좋은 차 타고 사립을 다니다가 거기서 경력을 쌓고 공립 자리 날 때까지 버틸 수가 있어요. 걔들은 이제 월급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부잣집 딸이 왜 선생님 하냐, 사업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아들들은 사업하는 애들이 많겠지만 딸은 조금 적은 월급에 선생님 하는 애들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리고 공립 자리 나는 것도 부잣집 딸들은 연줄, 돈줄 이런 걸로 조금 더 쉽게 공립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새 필리핀 공립은 연줄, 돈줄 없는 서민층에서는 나기가 거의 좀 불가능하지 않나 이런 소리가 있으니까, 진진이 임용 합격하고 나서도 일하면서 악착같이 더 공부하는 진진이 솔직히 보기에 조금 안쓰러웠거든요. 아무튼 어제 진진을 만나가지고 카메라를 끄고도 이제 많은 얘기를 했는데, 제가 진진에게 너 공립 들어간 그 대단한 소식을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이렇게 하니까 첫날에 엄마랑 마담에게 채팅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채팅 내용을 다시 읽어봤더니 진진이 저 다시 선생님으로 일 시작해요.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게 항상 마담이 그 안에 일부라 연락했어요. 저 공립 들어가요. 이렇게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저는 당시에 저걸 눈으로는 공립을 보면서도 머리로는 입으로는 사립이라고 읽었나 봐요. 왜냐면 이렇게 일찍 공립 가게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저런 감동 문자에 <laughs> 그래 넌 좋은 선생님이 될 거야 하고 끝이더라고요. 다시 읽어보니까 좀 웃겼어요. 이 진진은 조금 칭찬해달라는 이런 것도 있었을 텐데 <laughs> 아무튼 그랬습니다. 이래가지고 사람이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읽게 되고 오해하는 경우가 생기나 봐요. 어쨌든 진진은 결과가 좋아가지고 너무너무 잘 됐고, 이제 공립 선생님도 됐으니까 늙어서도 많은 연금 받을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입니다. 여기 조금 짜증이에요.
아침부터 조금 열받았는데 토니 때문에 열받은 건 아니고 여기 NGC 때문이에요. 앞으로 여기 월요일, 화요일은 다 같이 문 닫는데요. 분명 처음 시작할 때는 1년 365일 그 문 열고 닫음이 개별 주인 마음대로고 그리고 시간 또한 자유롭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일주일에 5일 여는 걸로 이번 주부터 바뀌었대요. 아침에 토니가 그 말을 하길래 왜? 하니까 청소 때문이래요. 청소 때문이라고 하니까 토니는 또 바로 그런가 보다 하나 봐요. 아니, 일주일에 이틀이나 장사를 못하게 하면은 타격이 너무 크고 또 무슨 청소를 이틀이나 하는지 대체 어떤 대단한 청소를 이틀에 거쳐서 하는지 보려고 그 문 닫은 날 왔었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던데, 아무도 없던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그럼 일주일에 장사 7일에서 5일로 줄었으니까 월세가 줄었어? 이렇게 물으니까 월세는 오히려 35%가 청소비 명목으로 올랐대요. 뭘까요? 그 공지를 하고 단톡방에서는 아무도 이의 제기한 사람이 없어? 다들 그냥 받아들여? 모르니까 또 토니는 대답도 안 해요. 또냐 이런 식으로 한숨 푹 쉬고 나갑니다. 진짜 답답해요. 이게 진짜 문화 차이인 건지 뭔가가 애매하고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물어볼 수 있는 문제를 다 같이 무슨 짠 것 마냥 어디 다 같이 홀린 것 마냥 조용히 다들 그냥 받아들인다는 게 매번 겪을 때마다 너무 신기합니다. 아, 김밥?
Kimbap, ma'am. Bye-bye ko lang, mama.
저희 방금 왔는데 빨리 준비해야 돼. 준비하고 다시 카메라 켤게요.
I put lettuce.
김밥.
Okay na, ma'am. No, gusto ko chopstick, okay lang yun. Or spoon. Yes, ma'am.
근데 이 김밥을 아직까지도 스시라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Ikaw, ma'am.
스시 달라고.
Ma'am, thank you again. Salamat.
요거 김치 막 담은 거. 그래도 김치 매일매일 바로 담은 거 겉절이식으로 나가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필리핀에서 파는 김치들은 보통 탁 신 거 마트에 파니까 로스가 이런 막 담은 거 찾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이거 준비해놓고 토니 여기 두고 집에 갑니다. 왜냐면은 서경이 학교 숙제 도와줘야 돼요. 숙제가 뭐더라? 그 Filipino 숙제인데 필리핀 음식을 만들면서 그 필리핀 말로 하면서 영상을 찍어야 된대요. 그거 찍어주러 가야 돼요. 아이고 한?
Bye.
Bye bye. 이게 지금 그 토니가 염려하던 상황이에요. 저희 앞집이 먼저 차를 세웠고, 근데 애중간하게 세워가지고 제가 차를 아무리 바짝 대도 여기 다른 차가 지나가지는 못하거든요. 저렇게 tricycle은 지나갈 수가 있는데, 이러면은 토니는 또 다른 데 먼 데 가서 세우겠지만 저는 그냥 집 앞에 세우고 원래 합의 본 대로 엄청 바짝 이렇게 엄청 바짝 됐어요. 차는 그냥 저리 두고 저는 들어갈게요. 누가 빵빵거리면 나와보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